자, 그 다음에 육 번부터 볼게요. 육 번. 자, 육 번. 자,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데 원인 공원점은 나중에 증명한 거지만 여기 그려놓으면 이렇게 된 거죠. 각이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가 M이 있고요. 문제가 여기가 이 방향이 X고, 그 다음에 여기가 O고, 그 다음에 이쪽이 Y예요. D가 되고 여기 C가 되고 여기가 B가 되고 A가 되는 거야. 됐죠? 이렇게? 음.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에이디비는 구십 도래요. 어? 원은 나중에 증명한 거니까 주어진 거예요. 이렇게 구십 도라고. 그죠? 어. 그 다음에 오디의 제곱은 오엠 제곱. 여기서 끝났죠? 봐봐. 그래서 한 원이 있는 거 알았죠? 봐봐. 오디의 제곱은 맞죠? 야, 민중아, 시간이 줬잖아. 집중해야지 이제. 오엠의 제곱, 에이엠의 제곱. 됐죠? 근데 여기 중점이니까 비엠이랑 에이엠이랑 같죠? 어? 그러면 여기 봐야지 집중을 하는 거야. 내가 도대체 몇 번을 얘기해야 돼 너한테. 어? 여기 봐. 에이엠은 비엠이 같으니까 비엠으로 바꾸면 되는 거죠? 얘는 에이엠 바꾸면 되는 합차 공식. 맞아요? 그럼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오비하고 오에이 되는 거죠? 이렇게. 에이엠은 비엠이 같으니까. 됐어? 어? 맞아요? 이해된 거야? 어.
음.
그지? 그러면 이게 뭐예요?
음.
오디, 오디의 제곱은 오비 곱하기 오에이가 된다. 지금 이런 상황인 거죠, 지금? 맞아요? 문제가. 자, 이랬을 때 뭘 증명하는 거냐면 탄젠트 비에이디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은 오디의 제곱 오씨 곱하기 오디죠? 오디 제곱이 아니라. 그럼 이게 뭐 한 원인 거 맞죠? 이렇게. 맞니? 한 원이 맞잖아, 그지? 방정이 성립하니까. 자, 그러면 어, 여기에다 탄젠트 비에이디래요. 비에이디는 뭐예요? 요거 아니에요? 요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탄젠트 비에이디. 맞죠? 얘는 뭐냐면 탄젠트니까 이거죠? 에이디분의 비디가 되죠. 이렇게. 그 다음 탄젠트 비에이씨. 그럼 얘가 되는 거죠. 얘가 이렇게.
그럼 얘가 지름이 되니까 얘도 구십 도가 돼요, 이렇게. 그러면 비에이씨 요거 해야 되는 거죠. 됐죠? 그럼 얘가 문제죠? 그지? 탄젠트 베타는 에이씨분의 십이가 되는데, 맞죠? 어. 얘는 뭘로 바꿔주면 되냐면, 잘 봐. 네 대가, 얘가, 얘가, 얘가 되죠? 이렇게? 얘로 바꿔도 되죠? 이렇게? 맞나요? 네 대각의 합이 백팔십 도니까. 맞잖아. 이거 더하기 이게 백팔십 도고, 이거 더하기 이게 백팔십 도니까. 맞아요? 그럼 얘로 바꿔주면, 그러면 탄젠트가 필요하면 뭐가 되냐면 수선이 필요하죠? 그래서 수선 내리면, 아, 끝났다. 수선 내리면 어떻게 돼요? 여기를 이라 해볼게. 됐나요? 그죠? 어. 그러면 뭐로 바꿀 수 있냐면 탄젠트 베타는 뭐라고 쓰냐면 비디분의 비가 되죠? 그지? 맞죠? 비디분의 비 평행한 거 이렇게. 됐어요, 여기까지? 그럼 얘는 뭐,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비디 날리니까 뭐로 바뀌냐면 에이디분의 비죠?
거기까지.
그죠? 근데 에이디분의, 에이디분의 비라는 거는 뭐로 바꿔주는 게 더 좋냐면, 맞죠? 비디 에이디분의 비디 맞죠? 비디, 비디분의 비니까 에이디 대 비라, 자, 비 대 에이디라는 건 뭐랑 똑같아요? 오비 대 오에이랑 똑같죠? 닮았으니까. 이해돼요? 이렇게? 맞지? 일정한 값이니까. 그러면 뭐가 돼요? 비 대 에이디라는 건 오비 대 오에이인데 이건 일정한 값이죠. O도 주어진 값이고 B도 주어진 값이고 A도 주어진 값이니까 이렇게 일정한. 됐나요? 이해했지? 오케이? 여기서 중요한 건 뭐야? 아, 이걸 변형해서 한 원인 거 알고, 한 원인 거 아니까 얘 베타를 옮겨가지고, 아, 이거의 값은 이거 대 이거니까 이거 대 이거. 그지? 일정한 값. 자, 그 다음에 칠 번.
자, 원 O의 외부 회전비에서 원 접선을 그었으니까 이렇게 된 거고, 그 다음에 비씨의 중점은 M. 그럼 여기죠? 비씨의 중점 M이죠? 얘는 카이트니까 이등변 이등변. 그 다음에 이에프는 어딜 지나냐면 M을 지난다. 그 M을 지나 비씨의 중점이니까 이에프는 어디? 한 이에프는 M을 지난다고? 그럼 여기 지나는 거 아니야? 그림 이상한데? 책 그림이. 이렇게 된 거죠? 이에프. 맞나요, 이렇게? 자, 그랬을 때 뭘 증명하는 거냐면 이피오랑 요 값이랑 에프피오. 자, 요 값이 같다는 걸 증명하래요. 이렇게 된 거지? 맞나요? 어. 자, 그러면 음, M은 B의 중점이 됐으니까, 자, 봐봐. 어, 자, 이렇게 할 수 있죠? 방력 먼저 써볼게요. 방력. 잘 봐, 방력. 이거 곱하기 이거는 뭐예요? 이거 곱하기 이거죠? 맞죠? 어, 그래서 비엠 곱하기 엠씨는 이엠 곱하기 엠에프죠? 근데 얘는 뭘로 바꿀 수 있냐면 이걸로 바꿀 수 있죠? 게다가 또 비엠 곱하기 엠씨는 뭘로 바꿀 수 있어요? 이게 될 수 있죠. 얘는 또 얘랑 얘랑 구십 도잖아요. 환원이 있잖아요. 이렇게 환원이 있어요. 이렇게 환원이 있기 때문에 뭐야? 이거 곱하기 이거는 오엠 곱하기 뭐로 바꿀 수 있어요? 피엠으로 바꿀 수 있죠? 맞아요? 자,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됐죠? 공원점이니까. 자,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여기 봐봐. 이, 이게 두 개 같은 거죠? 이렇게? 뭐야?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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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뭐야? 오피이에프는 공원점이죠? 맞니? 응, 끝. 오피이에프는 공원점이에요. 이렇게. 맞죠? 맞잖아. 방향 성립하잖아. 오엠, 비엠, 이엠, 엠에프 같으니까 이렇게. 공원점 맞죠? 이해됐나요? 그죠? 어. 자, 공원점이니까 간다. 얘는 아, 여기가 오니까 누구랑 같냐면 얘는 원주각이니까 얘가 얘가 얘랑 같겠죠? 얘랑 이렇게. 맞지? 원주각 이렇게. 그 다음 아, 원주각이고 이번에는 이번에 있어요. 오에프 이. 어, 저기로 넘어가면 되겠네. 색깔이 헷갈리기 때문에 이쪽으로 해야겠다. 자, 요거에 대한 원주각이 요거 동그라미니까 얘랑 같고, 그 다음에 요거에 대한 원주각이 얘랑 같고, 그리고 얘는 반지름이니까 이등, 길이가 같죠? 반지름이니까. 맞아요? 그지? 반지름이니까 이등변이 되죠? 알겠지? 원주각, 원주각, 이등변. 맞지? 흰색의 반지름이잖아. 얘는 이해된 거야? 흰색의 반지름. 알겠죠? 오케이? 흰색의 반지름 이해된 거지? 어? 됐죠? 이등변. 자, 마지막 팔 번 문제. 자, 팔 번. 자, 에이비씨 외접원이고요. 에이디는 지름. D를 지나는 접선. 접선이랑, 자, 지금 접선이 비씨 연장선과 비씨 연장선이면 여기겠네. 이렇게. 슉. 자, 비씨 연장선 만나는 여기가 뭐냐면 P. 자, 그 다음에 오피. 그럼 연결하면 되죠. 오와 오피를 쭉 연결하면 에이비랑 만나는 게 뭐냐면 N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에이씨랑 만나는 게 아, M이 되고요. N이 돼요. 이렇게. 됐죠? 이렇게? 그랬을 때 얘가 항상 같음을 증명하래. 오엔이랑 오엔이 같음을 증명하래. 이해됐나? 그럼 이걸 포함된 삼각형을 찾아줘야지. 무조건 어떻게 되는지. 그치? 응. 자, 그러면 자, 이 상태는 오프니까 얘가 일 대일인 걸 증명한다는 얘기는 이게 맞죠?
아, 평행선 그으면 조금 그림이 애매한데, 봐봐. 얘가 같다는 거 증명하면 되죠. 평행선 갖게 되면. 맞잖아. 닮았, 닮았으니까 이렇게. 알았어요? 자, 이거 같다는 거 증명하기 힘드니까 이거 같다는 걸 증명하자 이런 얘기예요. 그죠? 평행선을 긋는 게 가장 중요하죠. 왜? 기초 각도가 평행선, 수선, 각이등분선이니까. 그지? 자, 그러면 여기를 F를 해볼게요. 이렇게. 여기 이라고 해보고. 됐죠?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이번에 뭐 할 거냐면 평행선, 수선, 뭐 각이등분선이니까 그 다음에 지금 중심이 있으면 제일 쉬운 게 이거죠. 수선 내리는 거죠. 이렇게 쭉 수선 이등변 딱 수선 내리는 게 제일 쉽죠? 각도 자체에서. 그지? 여기를 G라고 해볼게요. G. 됐나요? 여기까지? 됐죠? 자, 됐죠? 자, 그러면 이제 뭐만 증명하면 되냐면 얘가 중점이 된다는 걸 증명하면 되니까 얘는 이미 끝났다. 얘는 이미 수직 이등분하죠? 얘는 이미 같죠? 그쵸? 그럼 얘도 같다는 얘기는 같은 거 증명하면 뭐, 뭐만 증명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바뀌는 거죠? 얘랑 얘랑 평행하다는 것만 증명하면 끝나는 거죠? 즉, 이 문제는 뭐냐면 오엠, 오엠이 같다는 얘기는 뭐가 같냐면 이에프 에프씨고 이에프 에프씨 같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지랑 비에프가 평행하다는 것 같다. 이렇게 해서 이 문제 이렇게 바꿔버리면 이제 쉬워지는 거지. 이제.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맞죠? 어. 자, 그러면은 됐죠? 어, 평행한 것만 어, 같다 하면 되는 거니까. 그지? 자, 그러면 얘가 만약에 얘가 마무리할게요. 얘랑 얘랑 같다는 얘기는 얘도 동그라미니까 뭐만 보이면 되는 거야? E, G, D, C가 공원점인 거 보이면 끝나는 거죠. 이제. E, G, D, C가 공원점인 거 보이면 끝나는 거죠. 이해됐어요? E, G, D, C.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 해봅시다. E, G, D, C가 공원점인 거 보이는 걸로 갑시다. 됐죠? 자, 그러면 일단 요거부터 하기 쉬운 걸로 가볼게. 요걸로. 자, 먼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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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얘가 구십, 얘가 구십 도고 <laughs> 얘가 구십 도죠, 이렇게. 맞아요? 그치? 여기 구십 도라고 그랬고 아까 지름이니까. 그치?
맞죠? 어. 자, 그래서 뭐 한원이 있죠? 이렇게 O G B P 한원이 있죠. 공원점 맞죠? 구십 도, 구십 도. 얘는 접선이니까 구십 도, 얘는 수직 이등분선이니까 구십 도. 맞죠? 왜냐면 이 공원점 밝히기 위해서 각을 따져야 되거든. 됐죠? 그러면은 뭘로 가냐면 쉬워 보이는 게 A, B, C. 어디, 여기 뒤구나. 아. 자, 이걸로 갈게. 아. 자, 그럼 이, 이걸로 갈게요. 이걸로. 요, 요각은 X라 해보면 공원점에 의해서 요각이 X가 되고, 지금 끝났다. 요각이 X가 되죠? 평행하니까. 끝. 됐죠? 자, 그럼 처음부터 갈게요. 음. 자, 얘가, 얘가 구십 도고 얘가 구십 도니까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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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원점이야. 맞죠? 그럼 얘랑 얘랑 같아. 그지? 근데 얘는 평행선이니까 얘도 같아. 맞아요? 두 개가 같아. 그러면 얘가 뭐야? 이거 빨간색 E G B C가 공원점이야. 공원점이니까 얘랑 얘랑 같아. 맞죠? 근데 흰 큰 원에 의해서 얘랑 얘랑도 같아. 얘랑 얘랑 평행해. 얘 중점이야. 얘도 중점이야. 이렇게 된 거지. 맞죠? 얘가 중점이야, 얘도 중점이야. 이렇게 된 거야. 알겠나? 마지막 문제가 제일 어렵지? 알겠지? 자, 팔 번. 자, 그러면 우리가 삼십일 장 예제까지는 다 한 거야. 그죠? 맞죠? 그럼 삼십일 장 예제를 숙제하, 숙제하면은 삼십일 장 연습 문제를 도전해보면 이게 삼십일 장 예제랑 문제 내용이 비슷하니까 풀 수 있는 게 좀 늘 거예요. 그러면 이게 질문이 좀 줄을 거야, 이거보다. 지금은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인데 꼭, 어? 민중아. 아니? 이거 꼭 복습하고 그 다음에 다시 풀어봐. 연습 문제 풀릴 거야, 그러면. 알겠지? 어? 알겠냐고? 응? 야, 너만 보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네가 날 안 보면은 도대체 난 누구랑 얘기하니? 그지? 책만 보고 있으면 어떡해. 사람이 얘기를 하는데 날 쳐다봐야지. 어? 듣기 싫어? 어, 근데 왜 그래? 얘는 수업만 하면 꼭 쳐다보니까. 그래서 연습 문제를 다시 한번 도전하고 민중이, 그지? 그러면 이 주, 질문 좀 줄일 거 아니야, 민중아. 어? 그렇게 되고요. 자, 숙제가 있어요. 이번 주 수요일에 마무리되니까 어, 삼십일 장 다시 한번 복습한 다음에 연습 문제 다시 한번 도전해서 질문을 줄여주고, 그 다음에 삼십이하고 삼십이는 박력이고 삼십삼은 뭐예요? 그 두 원의 위치관계니까 상대적으로 삼십삼 장이 좀 수월해서, 그죠? 문제수는 좀 많지만, 그죠? 어, 예습을, 어? 쭉 이번엔 예습 위주로 합시다. 수요일까지. 알겠죠? 끝까지 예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럼 선생님이 이제 질문 위주로 가면은 이제 수요일날 쫙 마무리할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 일부러 수업 한번 패스했으니까 저번 주 금요일날. 그죠? 됐지?
꼭 잘해와야 돼, 숙제 이번에. 맞죠? 마무리니까. 아, 그리고 마지막 날은 저기 뭐예요? 오늘은 저기서 삼십 장에서만 삼십 장 예제 맞죠? 삼십 장 예제랑 예제에서 시험 문제를 낼 거야. 그쵸? 그리고 수요일 날은 삼십일 장 오늘 한 거에서 예제 내고, 삼십이, 삼십삼은 항상 시험 문제 안 냈어요. 항상. 그지? 응. 마무리하는 거니까. 아, 고생했다.